2월 무인월입니다. 주변으로 자신을 지지하는 힘이 들어오고 그런 만큼 자신의 존재감이 커지게 됩니다. 또한 안정적 기회와 결실의 기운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면서 긍정적 결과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좋은 흐름은 항시 시기와 질투를 부르는 만큼 그에 대한 주의는 필요할 것입니다. 3월 기묘월입니다. 자신의 전문성이 뚜렷해지고 생산성도 좋아지며 확장적 흐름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 과제도 늘어날 것입니다. 다만 기운 흐름의 속도감이 빨라지고 경쟁심과 자신감이 늘어나면서 빠르게 현혹될 수 있는 여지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성관계든 재물의 추구든 과도한 경쟁의 느낌이 생기는 것 같다면 잠시 멈추어서 상황을 넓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4월 경진월입니다. 이루어온 성과와 결실을 바탕으로 위치와 권위가 오를 수 있습니다. 다만 그에 따른 책임의 무게가 커지고 스트레스가 늘어나며 자유로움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기에는 과도하게 새로운 상황으로 펼쳐내려 하기보다 기존의 상황을 유지하면서 입지를 다지려 하면 좋을 것입니다. 5월 신사월입니다. 외부의 압박이나 지적과 지시 또는 자존심을 건드는 자극 등이 들어오면 상당히 감정적이고 충동적으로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패를 너무 빨리 보여주기보다 포커페이스를 우선으로 하면서 이성적 타협점을 찾으려 노력하면 좋습니다.